학생인 것 같은데 한번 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 키가 몇이에요?
백육십오.
백육십오요? 저 그렇게 착한 사람 아니에요. 키가 몇이에요? 저한테만. 어, 자, 우리 백오십팔 회. 자, 우리 관객분 여기 있는 상자 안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주시고요. 문 닫아주시고요. 자, 우리 관객분 여기 구멍 구멍 머리라서 쑥 집어넣어 주시고 뚜껑 닫아주시고 팔 한번 빼볼까요? 자, 팔 한번 빼주시고, 자, 이번엔 발 한번 빼볼까요? 발. 자, 좀 포즈가 웃기죠? 자, 우리 관객분 팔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. 좀 참아요. 다리 한번 늘려보도록 할게요. 휘리릭 뽕. 키 한번 커지게 해볼게요. 휘리릭. 아, 좀만 참아요. 휘리릭 뽕. 이번엔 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여기 있는 관객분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쪽에 있는 팔 넣어주시고요. 발 넣어주시고요. 머리 넣어주시고요. 머리가 작으니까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들어갔죠. 자, 이거 내려주시고. 자, 키 백오십팔의 우리 관객분은 어떻게 변했을지. 자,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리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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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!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나은행 농구팀의 키 백팔십오의 이하은 선수입니다. 여러분 박수!